안녕하세요. 자, 여기는 이제 동네 어르신 밭인데요. 제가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죠. 여기 칼슘 결핍, 어, 관수시설이 없습니다. 그리고 물을 끌어들일 수 있는 여건도 안 되고요. 그래서 일단 어, 물은 그 물조리로 계속 주고는 계신데, 여기 이제 움푹 많이 파였죠. 물조리로 계속 주다 보니까 좀 파이고 어느 정도 횟수는 됐는데 아직 비가 좀 모자랍니다. 물량이. 어, 물량이 모자라고 아직도 칼슘 결핍이 많이 나옵니다. 이게 이제 고수의 선택인데요. 고추는 보세요. 엄청 달립니다. 이게 많이 따낸 거예요. 많이 따냈는데도 이 고수의 선택이 다 달립니다. 다 달리고 많이 달리고 큰데 물량이 부족하다 보니까 얘네들은 그냥 칼슘 결핍이 증상이 이렇게 나타나요. 얘는 그냥 익은 거고. 예, 안타깝죠. 고추 이렇게 잘 키워놓고요. 고추 엄청 잘 키웠음에도 고추 큽니다. 생각외로. 이 물이 없는 상태에서도. 그래서 이제 물이 가장 중요합니다. 고추는 뭐니 뭐니 해도. 이렇게 고추 보세요. 고수의 선택. 자, 엄청 크죠. 크고 잘 맺히고 다 달려 있습니다. 그 마디마디마다 다 달리는데 위에 끝까지 다 달리는데 물이 없다는 게 참 아쉽네요. 이제 제가 내년에는 여기 물 끌어다가 하라고 했는데, 어, 뭐 여기 전기 설치한다고 하십니다. 하기는. 올해 당장 하면은 좋은데 그 여건이 잘 안 되니까 일단 전기가 있어야 돼요. 전기가 있어야 물을 끌어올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고추 이렇게 진짜 잘 키우십니다. 여기는 이 밭은 담배나방이 없어요. 왜 없는지는 모르겠는데, 어, 담배나방이 전혀 없고요. 가끔 이제 그 가루이 또는 응애, 응애가 조금씩 있는데 그거는 뭐 방제해 가지고 다 어, 문제가 안 되고, 여기 오로지 문제는 이 칼슘 결핍, 물입니다. 물, 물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막 칼슘을 안 줘서 칼슘 결핍이 생기는 게 주가 아니고요. 물이 없어서 안 생깁니다. 무조건 칼슘은 물이 있어야 흡수가 되기 때문에 물이 없으면은 아무리 엽면 시비해도 칼슘 결핍이 와요. 뿌리로 무조건 물을 많이 밀어줘야 됩니다. 그 고추는 엄청 좋습니다. 여기도 잘 달리고 절간도 짧고 마디마디 다 잘 맺히고 쭉쭉 다 뻗었어요. 이게 고수의 선택 품종도 참 좋습니다. 좋기는. 음, 정말 잘 키우셨어요. 여기도.
그래서 이렇게 많이 달리고 잘 키워져 있는데 칼슘 결핍이 와버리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죠. 방제도 정말 잘 하십니다. 잘 하시고 나머지 다 좋아요. 또 다른 거 한번 보러 갈게요. 자, 여기는 팔방미남입니다. 팔방미남. 팔방미남도 주렁주렁 다 달렸어요. 여기 보시면은 주렁주렁 다 달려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은 밭이기 때문에 어, 위에도 상당히 잘 달아놨어요. 단지 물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계속 비가 좀 계속 온다고 하는데 여기는 비 양이 좀 적게 왔습니다. 어제도, 어제는 안 오고 그저께 왔는데, 그래서 비가 좀 많이 오면은 참 좋아요. 얘네들 해소만 되면은, 칼슘 결핍만 해소되면은 정말 좋습니다. 다 익어가고 이렇게 이제 고추 엄청 큽니다. 팔방미남. 팔방미남도요, 크고 좋습니다. 고추 이렇게. 근데 칼슘 결핍만 없으면은 여기는 대박입니다. 저기 뒤에는 나무 심어 놓은 곳이라서, 그래서 지금 계속 이제 제가 여기 이제 처방을 하기를 여기 사이에도 여기 어, 제, 이거 부직포죠. 여기는 부직포와 이거 비닐 사이에 또, 어, 염화칼슘 쭉 뿌려 놓고요. 비 오면은 녹여서 먹으니까 이게 뿌리가 벌써 여기까지 다 뻗어 나왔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중간중간에도 다 찔러 주라고 했습니다. 염화칼슘 일단 뿌려 놓고 물, 물 주고요. 또는 녹여서 바로 그 물조리에다가 물 주고요. 그 다음에 엽면 십일호 또 염화칼슘하고 엽면 십이는 붕소하고 같이 넣고 엽면 십이 하고요. 그리고 이제 물을 어, 많이는 줄 수 없으니까 이 물조리를 가지고 여기 구멍 사이에 어, 줄 수 있으면은 그 염화칼슘 녹여 가지고 그냥 줄 수 있는 여건이 되면은 조금씩 조금씩 해가지고 그 삼 일 간격으로 한 번씩 계속 주라고 했어요. 어, 지금 현재는 좀 괜찮은데 옛날보다는 조금 덜하긴 한데 아직도 물이 좀 부족해요. 어, 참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이제 혹시 물이 없는 분들은 물, 물을 끌어올 수 있는 방안을 무조건 마련해야 됩니다. 물이 없으면은 고추 농사는 안 돼요. 고추가 클 수가 없습니다. 고추가 커도 이렇게 이제 자연에 맡겨야 되는데 올해처럼 가뭄이 심한 날은 특히 심해요. 그나마 얘가 이제 어, 고수의 선택하고 이 팔방미남 얘네들이 이제 칼슘 결핍이 좀 덜 오는 녀석들입니다. 제가 항상 이제 고추를 선별할 때 칼슘 결핍이 적게 오는 그 품종을 제가 심거든요. 선별도 그렇게 해서 하는데 그래도 물이 없으면은 칼슘 결핍이 옵니다. 그나마 적게 옵니다. 적게. 그래서 좀 적게 오는 것 뿐이지 반드시 오니까 물, 그래서 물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기 하고 마무리 할게요. 고맙습니다.